미세먼지가 날로 기승을 부리는 요즘 맑은 공기를 위해 나무 심기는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식목일에 나무를 심곤 했지만 요즘은 그 모습을 보기가 어려운데요. 이에 마포구는 다가오는 식목일을 맞아 식목 행사를 개최했습니다.
지난 28일 오전 10시 상암 근린공원에서 제73회 식목일 나무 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. 본 행사는 다가오는 4월 5일 식목일을 맞아 도시 녹화를 통해 지역에 나무를 심고 더욱 살기 좋은 도시로 나아가기 위한 취지에서 마련됐는데요. 행사에는 상암동 주민과 더불어 자원봉사자, 구청 직원 등 많은 구민분들이 참여했습니다. 참가자들은 전문가의 나무 심기 요령에 대해 설명을 듣고 최선을 다해 나무를 심는 모습이었는데요.
네, 식목일에 또 날에 맞춰서 이렇게 아이들과 나무를 직접 심고 또 물을 주니까 저와 또 저희 아이들이 나무가 크게 크게 자라는 것처럼 저희 아이들도 무럭무럭 크게 잘 자랄 거라고 믿고요. 너무 기쁩니다. <laughs>
나무 심기는 도시 녹화와 더불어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미세먼지 예방에 도움이 돼 그 중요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. 이번 식목일 나무 심기 행사를 통해 구민들이 더욱 쾌적한 녹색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. 마포투데이 홍유정입니다.